인공지능 자동수익 시스템 CLOVA X AutoStock 흥부가족 톱질 투자는 삼십오 퍼센트 연수익, 인공지능 활용, 주식 자동매매 매뉴얼입니다. 요동치는 시장에 톱질 당하는 그대를 위한 매뉴얼. 톱질? 당할 것인가 이길 것인가? 이 매뉴얼의 목적은 주식 투자에서 인간적 약점 극복, 꾸준한 수익 획득입니다. 특징은 정량적 체계적 도구를 이용하는 방법을 삼 편으로 나누되 바둑처럼 구 단계 적용법입니다. 주식 매매의 AutoStock, 차트 분석의 엑셀, 정보 수집의 인공지능 등 사용법입니다. 일. 투자기술편 종목 주가 분석하여 AutoStock 설정하는 기술입니다. 매매를 증권사 서버에 맡기고 본업에 집중하는 방법입니다. 이 기술로 매매지옥을 탈출하면 오히려 수익률이 향상됩니다. 일 단 일봉분석, 이 단 주봉분석, 삼 단 월봉분석 세 단계로 나누었습니다. 이. 투자전술편 포트폴리오 따라 주가지수를 분석하여 현금 비중 조절 전술입니다. 현금 비중 설정을 주가지수에 따라 정량적 조정함은 탐욕에 빠진 깡통계좌를 예방합니다. 사 단 시장지수 분석, 오 단 규모지수 분석, 육 단 업종지수 분석 세 단계로 나누었습니다. 삼. 투자전략편 정보홍수를 극복하고 전략판단을 위한 인공지능 탐색 사용법입니다. GoStop? 투자하냐 청산하냐? 선택법입니다. 칠 단 시황 분석용 경제지표, 팔 단 업황 분석용 통계자료, 구 단 기업 분석용 CLOVA X 탐색 세 단계로 나누었습니다. 체계 없는 투자는 고스톱보다 훨씬 위험합니다. 매매 때마다 세금과 수수료가 날아가는 매매지옥입니다. 더 심한 문제는 본업이 부실해지는 치명적 악영향입니다. 이 매뉴얼의 효과는 정량적 체계적 투자 결정입니다. 정량 분석한 결과로 최적치 몇 퍼센트라고 명확합니다. 체계적 투자로 안전성과 성공률을 향상합니다. 주식 투자에 성공하셔서 건강과 풍요를 누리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